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생리가 나오는 이유, 생리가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번 시간부터는 여러분들이 생리에 대해서 궁금해해왔던 것들, 그런 것들을 말로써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, 여러분들 되게 많이 물어요. 선생님, 저는 아직까지 생리가 나오지 않아요. 선생님, 저는 생리가 너무 빨리 나왔는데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? 나 정상인 거 맞아요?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불안해 하세요. 그래서 저희 푸른 아우성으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보내주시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뭐냐면, 생리가 언제 나오느냐는 그 어느 누구도 지정해 줄 수 없어요. 그거는 바로 여러분이 지정을 하는 것입니다. 어? 무슨 말이야? 말이 너무 어려워? 아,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. 내가 키가 언제 클지, 내가 언제쯤 폭풍 성장을 할지 아는 사람 손. 봐. 다 아무도 모르잖아. 여러분, 그러면 내가 또 질문할게. 내가 언제 흰머리가 날지 아는 사람. 정확하게 23년 11월 19일 오후 3시경에 흰머리가 날 것이라고 지정할 수 있는 사람. 없다는 거지. 어떻게 그걸 알 수 있겠어? 그런데 나는 알고 있다? 나? 내가? 아니요. 여러분들의 머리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몸 안에서는 알고 있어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마다 성장의 속도는 다 달라요. 나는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초경을 경험을 했고요. 선생님 친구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초경을 시작을 했어요. 엄청난 차이가 나죠. 선생님 친구들 중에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시작한 애들도 있고 초등학교 5학년 때 시작한 애들도 있어요. 그러면 초등학교 5학년 때 시작한 친구와 고등학교 때 시작한 친구는 비정상이고 나는 정상일까? 아니지. 그럴 리가 있나? 아니에요. 누구든지 다 정상이에요. 다만 그 시기가 왜 달라지냐면 내 몸 안에서 모든 것들이 준비가 됐을 때 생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초등학교 5학년인데 이미 내 자궁은 성인으로 갈 수 있는, 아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자궁의 성장이 이루어진 거예요. 그러면 초등학교 5학년 때 생리가 나오는 거고, 중학교 때 생리가 나오는 아이들은 역시 그 전까지는 그냥 괜찮았다가 자궁이 이제는 내가 아이들 만들 수 있는 몸으로 발달해야 되겠어 라는 자궁의 생각으로 인해서 내가 중학교 때 생리가 시작이 된다라는 거. 고등학교 때 생리를 시작하는 애도 마찬가지야. 내 몸에서 아직 준비가 안 됐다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됐었을 때 내 몸이 준비가 됐기 때문에 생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생리가 언제 나올지에 대해서 너무 빨리 나왔거나 아니면 안 나온다고 두려움을 갖지 마세요. 왜냐하면 내 몸이 알아서 가장 적당할 때 생리를 나오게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, 혹은 그런 애들 있죠. 야, 너 왜 생리 안 해? 야, 이상한 거 아니야? 야, 쟤는 생리 빨리 했대요. 이런 거 정말 아닌 거죠. 인체의 신비를 아이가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발언들이 나오는 거예요. 키가 언제 클지, 가슴이 언제 나올지, 생리가 언제 나올지, 이 모든 것들은 나의 걱정과는 상관없이 내 몸이 완성이 됐었을 때 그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. 이해되셨어요?